이천이십일 년 초 영호 씨네 부부는 속초 동명동에 위치한 속초 디오션자이를 발견했습니다. 상승장의 분위기에 휩쓸려 부동산 투자를 결심한 부부는 당시 속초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에 끌렸죠. 부동산에서 하는 말은 그들의 마음을 더욱 흔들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매물이 나오기만 하면 바로 계약돼요. 오션뷰는 희소성이 높아서 이제 사고 싶어도 못 사요. 부부는 망설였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이 칠억으로 많이 비쌌지만 분양권 상태였기 때문에 계약금과 프리미엄만 있으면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중도금의 육십 퍼센트는 무이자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일 년 만에 오른 가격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모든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당시 부부는 오르는 집값을 보면서 리스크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 다시 안 올 것 같아. 속초 집값은 계속 오를 거야. 이렇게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는 생각만 가득했죠. 결국 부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속초 디오션자이 팔십사 타입 매물을 칠억 이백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계약서를 쓰던 날 둘은 공사 현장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기 곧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는 거야. 다 지어지면 얼마나 멋질까? 그땐 집값이 더 많이 올라 있을 거야. 계약 이후 몇 달 뒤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같은 평형의 삼십 층 매물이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서는 중층 매물이 호가 팔억까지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 집값이 벌써 일억이나 올랐대. 이대로면 십억도 금방 가겠어. 유튜브에서는 속초는 오션뷰와 케이티엑스 호재로 계속 오를 거라는 상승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유명 부동산 유튜버의 말이 그들의 기대감을 더 키웠습니다. 수도권보다 저렴하고 오션뷰까지 갖춘 속초 아파트는 이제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부부는 서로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투자하길 진짜 잘했네. 돈 버는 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집값이 오를수록 자만심도 커졌습니다. 아내는 친구 모임에서 자랑스레 말했습니다. 속초 디오션자이 알아? 분양권 사자마자 일억이나 올랐어. 속초는 이제 수도권 못지않게 뜰 거야. 영호 씨도 지인들과의 술자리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신축 아파트 사면 돈 번다니까요. 속초는 앞으로 계속 오를 거래요. 주변의 부러운 시선을 즐기던 부부는 점점 더 자신감에 차올랐습니다. 다들 전세살이로 고생할 때 우리는 집값 오르는 재미로 사는 거야. 미경 씨는 추가 대출을 받아 다른 부동산에 투자해볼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조양동의 서희스타일스도 핫하다던데 제일 작은 평수 얼마나 하는지 한번 볼까? 영호 씨도 동의했습니다. 거기도 계약금이랑 프리미엄만 있으면 될 거야. 그들은 이미 돈을 번 사람들처럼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속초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영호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우리 집은 신축이고 오션뷰니까 괜찮아. 하지만 문제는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물가가 치솟으며 운영 중이던 매장의 고정비가 늘어났습니다. 재료비도 급등했고 인건비도 늘었죠. 더 큰 문제는 손님들의 발길이 점차 뜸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코로나 후유증과 경제 불안으로 관광객이 줄면서 매출은 전년 대비 반토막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가게 운영비와 대출 이자를 충당하려면 생활비를 대폭 줄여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부동산 앱을 확인한 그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속초 디오션자이 팔십사 타입 매물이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다는 기록이 떴습니다. 일 년 반 만에 이억 이상 하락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고 상황은 조금씩 나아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매수했던 가격에는 한참을 못 미쳤는데요. 같은 평형의 매물이 오억 중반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영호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 가격이 말이 되는 거야? 칠억 주고 샀는데. 미경 씨는 밤마다 부동산 앱을 뒤지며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매일 보이는 하락 그래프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영호 씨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미경아, 그냥 버텨보자. 언젠가 다시 오를 거야. 좌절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미경 씨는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왜 우린 그때 샀을까? 전세로 살면서 돈을 모아서 지금처럼 떨어졌을 때 투자했어야 했어. 아파트 입주 후에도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후회에 잠겼습니다. 영호 씨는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한숨을 쉬었습니다. 집값 떨어진 것만 생각하면 일도 손에 안 잡혀. 부부는 밤늦게까지 대화를 나눴습니다. 노후를 위해 산 집인데 이제 빚만 남았어. 자만했던 과거가 너무 후회스러웠습니다. 조금 올랐을 때 바로 팔았어야 했어. 그럼 손해는 안 봤을 텐데. 좌절은 가족 사이에도 갈등을 만들었습니다. 부부는 점점 더 팍팍해지는 생활 속에서 버텨야 했습니다. 대출 이자와 늘어난 고정비는 통장을 텅 비게 만들었죠. 미경 씨는 모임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집값 얘기 나오면 창피해. 그때 자랑했던 게 너무 후회돼. 영호 씨는 가게를 팔아서 대출을 갚을까 고민했습니다. 가게마저 포기하면 우리한테 뭐가 남아. 그들은 매일 허리띠를 졸라매며 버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부부는 집값 회복을 기대했지만 속초 디오션자이 팔십사 타입 매물은 여전히 오억 중반대에 머물렀습니다. 심지어 오억 중반에도 거래가 안 되고 있죠. 칠억에 매수했던 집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 하락한 상황이었습니다. 미경 씨는 부동산 앱에서 또 다른 매물을 확인했습니다. 비슷한 조건의 매물이 오억 삼천만 원에도 안 팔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놀랍지도 않았습니다. 시세 하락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영호 씨는 저녁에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그냥 여기 계속 살면서 버텨보자. 언젠간 다시 오르겠지. 미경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이 집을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집값 하락을 제외하면 새 집에서의 삶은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미경 씨는 바다를 볼 때마다 이 집을 선택한 결정이 완전히 잘못된 것만은 아니라고 위안 삼았습니다. 하지만 좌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집값이 영영 안 오르면 어쩌지? 미경 씨는 밤마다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영호 씨도 바다를 보며 한숨을 쉬곤 했죠. 이 집을 산 이후부터 삶이 힘들어졌어. 하지만 언제까지 과거를 후회하며 좌절하고 있을 순 없었습니다. 부부는 생활비를 줄이고 외식을 끊으며 버텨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가게 운영에 매진했습니다. 새벽마다 어김없이 시장에 나가 재료를 공수하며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더 이상 집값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속초 오션뷰 아파트는 그들에게 큰 기대를 심어줬지만 결국 큰 리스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집값은 회복될 수도 있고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속초의 오션뷰 신축 아파트는 관광 붐과 케이티엑스 연장, 대규모 관광단지 개발 호재로 이 년 만에 시세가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금리 인상과 관광객 감소로 시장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속초 디오션자이는 이천이십일 년 칠억, 팔억까지 치솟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오억 중반 수준입니다. 속초의 다른 단지, 예를 들어 양호내안의 오션스카이도 이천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억 초반대로 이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영호씨 부부는 속초는 관광지니까 무조건 오른다는 말에 매료되었습니다. 바다뷰와 신축 아파트의 매력에 확신을 가졌지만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높은 이자를 갚으며 버티는 삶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에서 가족이 함께 밥을 먹으며 보내는 시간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강원도 속초의 부동산 시장은 여전히 침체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매지수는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며 속초를 포함한 동해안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미분양 물량도 늘어나며 시장의 부정적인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구 유출, 고령화, 청년층의 이탈로 주택 수요가 감소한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속초는 관광 의존도가 높아 코로나 후유증과 경제 불황으로 인한 관광객 감소가 시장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계속되는 고금리 기조와 대출 규제로 거래량이 급감하며 가격 하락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전망도 없지는 않습니다. 케이티엑스 연장, 대규모 리조트 개발 등 인프라 개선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속초는 설악산과 동해의 자연환경을 갖춘 지역으로 장기적으로 관광 수요 회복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 금리 인하와 관광객 유입이 맞물리면 속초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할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점칩니다. 특히 바닷가 인근의 오션뷰 아파트는 여전히 투자 매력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리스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금리 인하가 지연되거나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강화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속초는 수도권과 달리 수요층이 제한적이어서 관광객 회복 속도에 따라 시장 반등 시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반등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부동산은 단순히 오르고 내리는 것만 보는 투자의 대상이 아닙니다. 가족의 미래, 자녀의 교육, 노후 안정을 걸고 선택하는 삶의 중요한 결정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항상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은 예측보다 훨씬 빠르게 변합니다. 앞서 살펴본 부부처럼 많은 이들이 확신을 갖고 했던 투자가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누군가는 버텨가며 탈출구를 찾을 수 있지만 누군가는 손실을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섣부른 투자는 그만큼 위험합니다. 최근 정부의 연이은 부동산 정책 발표로 시장은 또 한 번 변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며 변화에 대응할 전략을 미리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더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